안녕하십니까, 덴탈짱 이승윤티비입니다. 어, 오늘은 간만에 치과, 치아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저는 전공이 보철이라서 어, 보철 치료를 많이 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라미네이트라든지 심미보철 치료를 자주 하는 편은 아닙니다. 첫 번째는 어, 치아를 삭제해야 된다라는 음, 것 때문이기도 하지만 요즘은 그게 많이 무마가 됐죠. 무슨 말인고 하니 어, 재료적인 측면도 많이 발달했고 치과 의술도 많이 발달해서 아주 얇게 최소 삭제를 어, 타이틀로 내걸고 많은 분들께서 치아 삭, 많은 치과 선생님들 분들께서 치아 삭제를 거의 하지 않고 얇게 라미네이트를 많이 하죠. 그래서 어, 예전에 비해서 라미네이트를 제가 꺼리는 이유로 치아 삭제를 해야 된다라는 문제점은 거의 어, 이제 소용이 없는 어, 핑계가 됐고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라미네이트를 하지 않는 이유는 가급적이면 환자분들한테 소중한, 정말 이렇게 치아가 가지런하고 그런 치아 치료를 하신 걸 보면 정말 예쁘게 잘 되셨는데, 그런 가치 있는 치료는 가급적이면 치과 비용도 들겠지만 시간도 들여서 정말 가치 있는 치료는 쉽게 얻으려고 하면 안 되거든요. 무슨 말인고 하니, 일단 라미네이트 치료를 받으면 평생 동안 라미네이트 뭔가가 붙어 있다는 것 때문에 어, 나중에 유지 보수라든지 이런 측면도 있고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미네이트는 많이 어, 향상이 됐습니다. 치료법도 많이 향상이 됐고요. 근데 이제 어, 라미네이트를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삭제하는 것은 삭제하는 이유 때문에 라미네이트를 꺼렸지만 요즘은 삭제량이 최소로 많이 가면서 사실 라미네이트의 영역이 더 넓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전에 말씀드린 정말 소중한 심미적이고 고, 어, 가치 있는 치료는 어, 가급적이면 시간과 비용을 들여서 웬만하면 교정을 하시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라미네이트를 해야 되면 평생 그 라미네이트와 관련해서 뭔가를 평생 입에 붙이고 살아야 된다는 단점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라미네이트는 되게 훌륭한 치료입니다. 어, 제 치과에서는 라미네이트를 일 년에 많이 하는 편은 아닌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미네이트를 권할 수밖에 없는 그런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케이스에서 라미네이트를 권하고 라미네이트 전후 사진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한번 여러분들과 얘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어, 라미네이트는 치아를 보이는 면, 우리가 치아에서 보이는 면, 이 보이는 면만 얇게 깎아서 가지런하게 치아를 껍질처럼 얇게 만들어서 가지런하게 붙이는 정말 훌륭한 치료법입니다. 요즘은 아까 서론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채소 삭제라든지 재료의 발달로 라미네이트 영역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오늘, 어, 오늘 이제 첫 번째 케이스를 좀 얘기해보자면, 음, 이십 대 대학생 분인데요. 어, 예전에 치아 표면이 많이 탈회된 케이스입니다. 치아가 탈회됐단 말은 무슨 말인고 하니, 건강한 치아 표면을, 건강한 치아 표면은요, 도자기처럼 정말 반질반질하고 너무 예쁩니다. 너무 예쁘고, 그런데 탈회가 됐다는 말은, 어, 구강 위생이 불결해서 구강 내에 에스뮤탄스 균이 많이 상존하게 되고 충치가 쉽게 일어나는 환경이 돼버리면 입의 산성도가 높아서, 높아져서 치아 표면이 부식이 됩니다. 부식이 돼서, 어, 환자분들한테는 그렇게 표현을 하는데, 치아 표면이 분필처럼, 어, 날카로운 기구로 긁, 긁으면 긁어질 정도로 많이 탈회가 됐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어, 오히려 이 정도 치아 표면이 건강한 치아 표면이고, 약간 이렇게 하얗게 군데군데 이렇게 하얗게 된 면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이 환자는 예전에 레진으로 예쁘게 떼오는 치료를 받으셨는데, 어, 전에 치과 선생님이 일부러 이렇게 누런색으로 떼웠던 건 아닙니다. 어, 레진은 시간이 지나면서 누렇게 변색이 되는 단점이 있는데요. 누렇게 변색이 되기도 하거니와 치아와 레진의 그 열팽창 계수가 다르기 때문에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게 되면 레진과 치아 경계가 틈이 생기면서 그 틈에 검은색 착색물질이라든지 충치가 많이 진행되는 걸 보실 수가 있죠. 그래서 이제, 어, 심미보철 치료를 환자분이 원하셔서, 어, 오셨는데, 자세히 치아를 보면 치아가 약간 이렇게 틀어져 있습니다. 어, 대체적으로 가지런한데 이 치아만 살짝 틀어져 있죠. 이런 경우에 다른 치과에서는 라미네이트를 많이 권합니다. 라미네이트를 해서 얇게 깎아서 가지런하게 붙이는 그 방법도 좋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이제 이런 케이스가 오면 저 같은 경우는 시간이 좀 들더라도, 어, 교정을 해서 가지런하게 펴면서, 어, 어, 예쁘게, 어, 심미치료를 하라고 권하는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치아 표면이 너무 많이 탈회돼서 가지런하게 교정을 하더라도 교정하는 기간 동안 충치는 계속 진행이 되고 보이는 면이 탈회가 됐기 때문에 뭔가 좋은 표면으로, 어, 수정을 해야 될 케이스였습니다. 그래서, 어, 라미네이트를 했던 경우고요. 그래서, 어, 이분은, 어, 라미, 이 환자분한테 라미네이트를 권했던 이유는 이 치아가 틀어지는 거를, 어, 짧은 시간 내에 교정으로도 해결할 수 있지만 짧은 시간 내에 가지런하게 하기 위해서 라미네이트를 했다기보다는 치아 표면이 많이 탈회된 환자라서 어, 나중에 충치치료, 레진으로 치료를 해도 또 몇 년 지나면 변색이 될 거고, 또 이만큼 깎아서 감쪽같이 떼웠다 하더라도 또 사, 오 년 지나면 누렇게 변색이 돼서 자꾸 자꾸 치아를 깎이게 될 바에야 아예 이번에 탈회된 면을 얇게 깎고 심미 보철 치료를 하는 게 좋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더군다나 이제 또 하나 어, 이유는 이 환자분이 이 주 뒤에 어, 기업 면접이 있었던 분이세요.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심미성을 얻고 싶어 해서 라미네이트를 어, 했던 케이스고요. 이렇게 해서 어, 라미네이트로 이렇게 예쁘게 음, 좌, 우 이렇게 했고요. 특히 이제 라미네이트를 할 때 하나, 어, 가급적이면 짝수로 하는 게 좋습니다. 두 개, 네 개, 여섯 개. 이분은 여섯 개를 했는데 포함되는 치아가 많을수록, 어, 색깔 조화를 맞추기도 쉽고요. 그리고 또 치아가 많이 포함되니까 적절한 비율을 분-, 분배를 해서 좀 더 심미적인 결과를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같이 치아 표면이 탈회된 경우는 라미네이트를 하는 것도 훌륭한 선택 방법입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요. 어, 두 번째 케이스는, 어, 제가 존경했던 선생님이 했던 케이스 사진이 공교롭게도 제, 저한테 있어서, 어, 지금은 소천하신 울산 미치과의 도한웅 원장님이 했던 케이스인데, 네, 제가 다음으로 라미네이트를 권하는 경우는 이렇게 치아 사이에 공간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교정을 해도, 교정을 해서 치아 사이의 공간을 막을 수 있지만 막음으로써 오히려 아래 치아와 배열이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치아의 폭이 좁-, 좁으신 분들이죠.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도원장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심미 잇몸 성형도 하고 나서 이렇게 심미적인, 어, 라미네이트 치료를 했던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제가 했던 케이스는요, 음, 가까운 지인분인데요. 음, 가까운 지인분인데 치아 사이에 공간도 있거니와, 있거니와 이 측절치 옆에 이게 대문이 옆에 있는 측절치가 선천적으로 기형 치아여 가지고 치아에 공간이 많이 있었습니다. 공간이 많이 있었고 보이는 면을 얇게 깎은 다음에 예, 심미보철 치료를 했던 케이스입니다. 예전에는 저도 라미네이트를 많이 권하진 않았습니다. 특히 이제 crowding이라 그래가지고 좁은 치아가 좁게 이렇게 삐뚤삐뚤삐뚤 있는 치아들은 삭제량도 많고, 어, 그리고 최소 삭제를 한다 하더라도 가지런하게 하려면 가지런하게 할 경우에 밑에서 이렇게 치아를 올려다 보면 치아가 두툼해져서 보기 흉, 어, 환자분이 좀 이물감이 있고 어, 구강위생 관리하기도 힘들었기 때문에 어, 저, 그런 경우에는 교정을 권하, 어, 라미네이트를 권하지 않았지만 좀 전에 설명드렸던 대로 치아 표면에 다발성 우식으로 인해서 레진 치료도 좋지, 레진 치료를 해도 만족, 장기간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 힘든 그런 표면이 탈회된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라미네이트 치료를 해도 괜찮을 것 같고요. 그리고 좀 전에 보여드린 대로 치아 사이가, 치아 사이에 틈이 많은데 교정으로 해결할 경우에 아래 치아와 맞물림이 좋지 않아서 현재 맞물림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이 spacing을 없애는 치료법으로서는 라미네이트를 종종 하기도 합니다. 혹시 이런 경우에 라미네이트 치료 어떤가요? 한번 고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경우에 제가 개인적으로 라미네이트를 하는 케이스에 관해서 여러분들과 얘기해 봤습니다. 라미네이트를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